안녕하세요. 우주선을 타는 지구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폰차로 소식인데요. 폰차로 1, 2에 이어서 이번에는 폰차로3 제품이 새롭게 출시되어 직접 사용해보면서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점들이 달라졌고 더 좋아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출시한 폰차로3의 가장 큰 특징은 애플 카플레이로 내비게이션을 보는 동시에 한쪽에서는 전방 카메라를 동시에 보면서 두 가지를 함께 사용할 수가 있다는 점이 큰 특징인데요. 지난번 폰차로2 때는 전방 카메라를 보기 위해서는 버튼을 눌러가며 내비게이션과 동시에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하면서 화면을 왔다 갔다 해야 하는 번거로움에 아무래도 사용 빈도가 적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분할 모드가 새롭게 생겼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그대로 보면서 동시에 분할된 화면을 통해 전방 카메라도 볼 수가 있어져서 전방 카메라를 사용하기가 더 편리해졌습니다. 그리고 폰차로를 설치하는 방법도 다양해지면서 거치대의 종류도 다양하게 나오고 새로워졌습니다. 그동안에 폰차로 유저들이 사용하면서 건의된 애로사항들을 직접 듣고 보완사항들을 계속 찾다 보니 이렇게 매일 다양한 대안들이 나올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객 한 명 한 명의 의견을 이렇게 수렴하여 개선해 나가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구매해서 사용하는 소비자 입장에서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제가 사용하던 거치대는 하나로만 잡아주기 때문에 운행 중에 아무래도 무게감이 있는 제품에 흔들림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고 그로 인해 잡소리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에 그 대안으로 나온 것이 바로 듀얼 거치대 방식이었어요. 뒤에서 폰차로3를 두 개로 잡아주니까 운행하는 동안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했고 잡소리가 전혀 나지 않는 거 있죠. 제품 상단에는 전원 버튼이 위치해 있고 측면에는 C타입의 전원 포트와 전후방 카메라를 연결하는 AV 포트, 마이크로 SD카드, AUX 포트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차량 수리할 때 보증 문제로 민감한 부분인 전장류를 건드릴 필요 없이 전원 방식은 C타입 포트에만 연결해주면 바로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전방 카메라를 설치할 때 선정리가 조금 더 수월하도록 배선이 바뀌었습니다. 복잡하지 않으면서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기존 카메라 그대로 폰차로3와 연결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전방 카메라의 경우 이전의 폰차로2 때와 마찬가지로 배선을 일절 건드리지 않고 시공하기 때문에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서 보증 수리 부분에 대한 걱정도 없겠습니다. 아무래도 전방 카메라를 시공함에 있어서 선정리가 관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폰차로 협력 업체를 통해 시공 상담 후 설치를 진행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폰차로3와 스마트폰을 연결하기 위해서 폰차로3의 카플레이 창을 켜고 스마트폰에서는 블루투스를 검색하여 폰차로3와 연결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처음 설치할 때 한번 스마트폰을 연결해 놓으면 다음에 다시 차량을 타고 이용할 때는 별도의 연결 과정 필요 없이 바로 알아서 기기가 연결되어 애플 카플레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리하죠. 차량에 탔을 때 별도의 스마트폰 조작 없이도 차량으로 걸어오는 동안에 스마트폰 내비게이션에서 목적지를 눌러두면 탑승도 하기 전에 근처만 오더라도 자동으로 폰차로3와 연결되어 화면에서 나오니까 정말 편리하게 애플 카플레이 내비게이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에 스마트폰의 작은 화면으로 내비게이션 보기 참 힘드셨던 분들도 이제는 폰차로3를 통해서 시원시원하게 더 큰 화면으로 간편하게 내비게이션을 볼 수가 있는 애플 카플레이를 꼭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폰차로2 때는 미러링을 통해서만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OTT 영상 시청이 가능했다면 이번에 폰차로3는 자체 설치된 OTT 앱이 있어서 자주 보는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앱들도 바로 실행이 가능합니다. 물론 와이파이를 연결하여 작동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핫스팟을 연결하면 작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무선 카플레이와 OTT 영상을 동시에 시청이 가능한 폰차로3 제품이기 때문에 폰차로3를 일명 하이브리드 폰차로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분할 화면을 통해서도 내비게이션을 보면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영상 시청 또한 가능해졌습니다. 다만 운행 중에는 안전을 위해서 영상 시청은 절대 금지인 거 다들 아시죠? 폰차로3에 달려있는 자체 스피커도 더 좋아졌으며 분할된 화면을 통해 영상을 동시에 시청하더라도 화면이 버벅거리거나 끊김없이 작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폰차로3는 애플 카플레이를 통해 내비게이션도 사용하면서 동시에 OTT 영상 시청과 전후방 카메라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고 사용하다가 다른 차량으로 바꾸더라도 탈거 후 옮기기에도 제약이 없기 때문에 값비싼 애플 카플레이 제품을 매립하여 설치하기보다는 효율적이면서 가성비 있게 챙길 수 있는 폰차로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대해 궁금하신 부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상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